안녕하십니까, 중고차 박부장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판매한 차량, 그 구매 대행한 차량입니다. 예, 이 차량이 어, 이 차량을 만나기까지 좀 일이 많았습니다. 사연이 좀 있었는데 어떤 사연이냐면 어, 고객님이 그 포터 중에서 그 오토를 원하셨습니다. 예, 어, 기아 봉고 소리는 원하지 않고 제일 원하시는 게 포터의 어, 오토 차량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창원에 있는 저희 매장의 차량을 한 대 보여드렸는데 어, 그게 좀 마음에 들지 않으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어, 이제 그 고객님은 돌아가시고 제가 이제 그 다시 차량을 한 대 섭외를 했습니다. 섭외를 한 게 부산 차량이었는데 어, 주행은 십삼만이었습니다. 이천십칠 년에 십삼만이었는데 고객님이 그, 그 차량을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그 부산에 가서 그 차량을 검수를 하고 고객님한테 전달을 하려고 했거든요. 근데 그 고객님께서 집이 산청에 계시는 분인데, 지리산에 있는 데 있지 않습니까? 산청에 있는 분인데, 어, 본인이 뭐 제가 그 알려주는 것도 뭐 괜찮지만 이제 뭐 차량을 직접 보시길 원해 가지고 어, 일단 부산에서 오전 열 시에 그 매장에서 고객님을 만나기로 해서 만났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는 이제 뭐 아침 여덟 시 조금 넘었을 때 창원에서 부산으로 출발을 했고, 고객님을 열 시에 만나 가지고 차량을 검수를 했는데, 아, 검수를 하다가 어, 다 괜찮았습니다. 괜찮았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천장에, 예, 천장에 약간 데미지를 먹은 차량이었습니다. 이 트럭들은 그 물건을 실을 때 뭐 이게 천장에 하중이 실리는 짐들이 한 번씩 있거든요. 그러면서 데미지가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고객님도 별로 마음에 들어 하시지 않고, 뭐 저도 사실 조금 마음에 들지 않아 가지고 그 차량을 안 하고, 어 제가 그 다음에 또 몇 대 알아본 게 경기도하고 인천하고 서울에 있는 차량이었습니다. 예. 어, 이 일 톤 트럭이 지금 근래에는 오토가 많이 나오지만 뭐 이천십육 년, 십칠 년에서는 그 오토 비중이 작기 때문에 뭐 한 지역만 봐가지고는 매물을 찾기가 어렵거든요. 그래가지고 고객님은 대구로 가시고 제가 오전에 어, 인천으로 먼저 출발을 했습니다. 예. 인천으로 출발을 해서 이제 인천에 매물이 두 개 있었는데 하나는 허위 매물이었습니다. 예. 음, 가격이 좋고 내용이 좋았는데 제가 전화를 하니까 어, 그 차량이 계약이 됐다 하더라고요.
예, 근데 왜 제가 그 차량이 허위 매물이라고 하냐면 지금 며칠이 지났는데 그 차량은 지금도 어, 인터넷에 광고가 올라와 있습니다. 사이트는 에스케이엔카에 지금도 매물이 올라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허위 매물이고, 이제 다른 차량이 한 대 더 있어 갖고 제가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그 다른 차량을 제가 인천에 있는 차량을 그 검수를 하는 과정에서 이 차량이 그 관리가 너무 안 돼 있었습니다. 관리가 너무 안 돼 있어 가지고 어 제가 인천에서 본 매물은 그 고객님한테 도저히 뭐 이래 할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시간이 어 오후 한 네 시가 넘어간 상황이었거든요. 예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한 대, 어, 볼 차량이 있었는데 서울에 있는 차량이었습니다. 서울에 있는 차량이었는데 제가 서울 자동차 매매 단지에 도착을 하니까 한 여섯 시 정도 됐더라고요. 근데 이 차량은 와, 더 엉망이었습니다. 천만 원이 넘는 차량인데 십칠 년에 오토면 천만 원이 넘어가지 않습니까? 근데 이거는 아, 고객님한테 제가 리포트에 띄워가지고 하체 사진을 찍어야 되는데 뻘이 막 묻은 상황에서 굳어가지고 하체 누유 점검 자체가 안 될 정도로 관리가 아예 안 된 차량이었습니다. 상사 차량이었는데 어, 적재하면은 막 그 쓰레기도 있고, 이거 뭐 자기들은 강태까지 다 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정말 차가 쓰레기였습니다. 그리고 주행 성능도 안 좋았습니다. 예, 핸들도 한 십오 도 왼쪽으로 꺾여서 앞으로 진행하는 상태였고, 그 다음에 하체가 평지에서 어, 저속 주행을 할 때도 막 콩콩콩콩 뛰는 그런 상태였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고객님한테 이제 어, 인천도 가고 뭐 경기도도 가고 서울도 갔지만 그 차량이 마음에 드는 게 영 없어서 내려온다고 하니까 고객님께서 이제 저보고 하시는 말씀이 본인이 저 만나 저한테 이제 그 매물 상담을 하기 전에 어, 이천십육 년에 수동 차량이 있는데 그 차량을 본인이 뭐 계약을 하시든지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고객님한테 오토를 구하는 게 아니냐 했더니 이제 어, 오토는 사고 싶은데 금액이 예산이 안 맞으니까 이제 주행이 조금 있어도 오토를 사겠다 해갖고 저한테 온 거였습니다. 예. 그래가지고 제가 어, 그때 그날 이제 제가 한 열 시간 넘게 운전을 했거든요. 총 한 열두 시간 정도 운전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거의 이제 창원에 거의 다 와가지고 매물을 좀 찾아보니까 아, 그 차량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고객님이 그 알아보신 십육 년에 사만 킬로 차량보다 어, 등급도 높고 주행도 짧고, 주행은 제가 알아본 거는 십육 년에 이만이었거든요. 그 다음에 하이슈퍼라 해가지고 등급도 높은 차량이었습니다. 그리고 교환도 전혀 없는 차량이었고, 그래서 제가 이제 고객님한테, 어, 사장님이 알아보, 손님이 알아보신 것보다 주행이 이만 짧고 내용이 훨씬 좋다고 하니까 이제 그 고객님이 그 차량으로 계약을 하신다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계약한 차량이 지금 출고 작업 몇 가지가 있어서 출고 작업을 마친다고 지금 한 이, 삼 일 정도 걸렸는데 지금 차량이 이 차량입니다. 예. 근데 그 여러분, 이 차량이 제가 처음에 소개할 때 왜 이게 사연이 있고 재밌냐고 했냐면, 이 차량은 어디 있는 차량이냐면 창원에 있는 차량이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제가, 어, 부산 찍고 경기도 찍고 인천 찍고 서울 찍고 다시 그 대한민국을 한 바퀴 다 돌고 내려와서 결국 찾은 차량은 창원에 있는 차량이었습니다. 예. 어, 고객님께서 처음부터, 어, 수동도, 어, 구매하실 생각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으면 일이 좀 쉽게 끝났을 건데, 예, 처음에 저한테 오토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지금 대한민국 한 바퀴를 다 돌은 그런 <laughs> 상황인데, 결국 구입한 차량은 제가 있는 창원에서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예, 차량을 조금 설명드리겠습니다. 예, 십육 년에 이만 킬로 주행했고, 예, 어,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등급은 하이슈퍼로, 어, 조금 높은 등급이죠. 트럭이라도 이 짐을, 어떤 짐을 실느냐에 따라서 적재함이라든지 외관이 억수로 좌우를 많이 합니다. 험한 짐을 실으면, 어, 얼마 안 탄 차량도 억수로 험해가지고 적재함을 바꿔야 된다든지 뭐 이렇게 되거든요. 그리고 보시면 제일 많이 나가는 게 트럭은 후미등이죠. 예, 이 차량은 적재함도 지금 거의 새거 올린 것처럼 깨끗합니다. 제가 이 차량이 교환이 하나도 없다고 했는데, 예, 어, 측정기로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, 일반 승용차들은 도장을 안 한 차량이 백에서 백오십 마이크로 정도 나오는데, 지금 이 화물차 같은 경우에는 좀 작게 나옵니다. 도장이 승용차보다 조금 더 얇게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한 오십에서 칠십 요 정도밖에 안 들어갑니다. 자기 도장이. 지금 보시면 본네트 오십팔, 휀다 오십오, 그 다음에 운전석 문짝 육십이, 그 다음에 이 부분이 휀다죠. 화물차는 오십오. 저쪽 반대쪽도 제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지금 교환한 곳이 한 곳도 없는 거거든요. 이게 이제 조수석 휀다 육십삼, 그 다음에, 어, 조수석 문짝 오십팔. 그 다음에 이게 D핸다입니다. 예, 육십육. 도막 측정에서 보셨다시피 이 차량은 어, 완전 무사고의 무도색 차량입니다. 예, 이게 차량은 지금 이게 휠 캡이라고 하죠. 휠이 아니고, 예, 화물차들은 그 휠 캡 된 차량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파손이나 되면 이 플라스틱 케이스를 벗겼다가 뭐 좀 파손이 되면 새 걸로 바꿔서 다시 꼽는 그런 형식입니다. 지금 타이어 상태는 별로 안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앞 타이어 보시면 지금 tread가 얼마 없죠. 앞 타이어는 바꿀, 어, 지금 요 보시면 뭐 당장은 안 바꾸더라도 바꾼다 생각하시고 차량을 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요거 지금 몇 밀리 정도 나오는지. 어, 근데 이거 화물차라서 확실히 승용보다 상태는 안 좋아 보이는데, 예, 오 점 오오 밀리미터 나오니까, 예, 승용차 기준으로 보면 많이 남은 건데, 근데 지금 눈으로 봐서는 많이 안 남은 것 같습니다. 뒷타이어는 사 점 사팔, 이 점 사삼. 예. 어, 지금 뒷타이어는 조수석 쪽은 오 밀리미터 이상 남아있고, 운전석 뒤쪽은 이 점 사삼. 예, 요쪽이, 어, 마모도가 좀 심하죠. 예, 요쪽도 아마 갈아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트럭, 트럭은 네 개를 같이 가는 게 그게 정석입니다. 예, 두 개씩 두 개씩 가는 게 아니고 네 개. 타이어는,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타이어는 뭐 제가 볼 때는, 어, 좋지는 않습니다. 예, 앞 타이어 운전석 오 점 육육. 예, 앞 타이어 tread는 이게 같이 갈은 차량이죠. 이런 거는 같이 달았으니까. 예, 오 점 육육이면 tread는 뭐 승용차 기준으로 보면 많이 남은 편인데, 육안으로 봤을 때는, 예, 마모도가 조금 보입니다. 어, 이 차량이 하이슈퍼 차량인데, 예, 파워, 파워 윈도우, 그 다음에, 예, 전동으로 할 수 있는 전동 사이드 미러죠. 예. 그 다음에 핸들에 볼륨 조정할 수 있는 게 있고, 그 다음에 이 차량은 블루투스가 됩니다. 블루투스가 있는 차량입니다. 예. 그 다음에 십육 년이니까 당연히 육 단 미션이죠. 육 단 미션에 보시면 유에스비를 꽂을 수 있고 씨디 플레이어와 라디오가 들어 있습니다. 예. 그 다음에 에어컨은 뭐 제가 테스트 해봤는데 에어컨은 상당히 잘 나오고 있고, 지금 보시면, 예, 열선 시트, 열선 미러, 그 밑에 보시면 블루투스. 예. 그 다음에 주행은 지금 이만 사천삼백오십일 킬로미터를 주행했습니다. 예. 그리고 이 지금 요 차량이 바로 지금 나가지 않은 이유가 이 고객님께서, 어, 전동 사이드 미러를 원하셨습니다. 전동 접이 사이드 미러를. 예. 전동 미러를 원하셨는데, 아, 이 차량은 없는 모델 하이슈퍼에서는 전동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걸 싸제로, 어, 부탁을 하셔가지고 제 거래처에서 작업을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작업을 또 뭘 했냐면, 어, 블랙박스를 갖다가 또 설치를 원하셔서 제 거래처에서 블랙박스를 또 해드렸고요.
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십시오.
예.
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.
블랙박스 해드렸고, 그 다음에 그 하이패스 단말기, 예, 하이패스 단말기도 제가 대신 구매를 해서 달아드렸습니다. 하이패스 단말기 젊은 분들은 뭐 인터넷에 주문하면 하루만 해도 이틀만 해도 다 아시는데, 연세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하이패스 단말기 주문하는 게 조금 어렵게 생각을 하시고, 그리고 뭐 제가 어, 잘 모르시는 뭐 어르신들한테 뭐 인터넷으로 구매하라고 하기는 좀 그렇지 않습니까? 그래 제가 그냥 구매를 하고 비용을 받으면 되니까. 예. 그 다음에 요 단말기를 갖다가 이제 차량으로 등록하는 게 또 뭐 인터넷으로 하고 제가 유에스비로 컴퓨터가 연결해서 하면 바로 할 수 있는데, 어, 어르신들한테 또 설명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렇다고 제가 대신 할 수는 없고, 어, 요런 경우에는 등록증하고 이 기계를 가지고 고속도로를 진입을 하시지 않습니까? 그럼 오른쪽에 보면 한국도로공사가 있지 않습니까? 거기 가서 직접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. 거기서 카드도 구매를 할 수 있고요. 충전식 카드도. 예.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저 내비게이션 장착하실 때 돈을 조금 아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도, 어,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 설치를 의뢰를 하셔가지고 제가 거래처에서 해드린 건데, 어떻게 가격을 조금 줄일 수 있는가 하면, 일단 저희 거래처에서는 일반인들이 하시는 데보다 그 자체만 해도 가격이 저렴합니다. 근데 여러분들이 혹시 다른 차량에 있는 내비게이션 있지 않습니까? 아, 근데 너무 오래된 건 안 되고 구입하신 지 뭐 이 년, 삼 년 정도 돼가 거치형으로 쓰시던 게 있으시면 그 제품이 다 되는 건 아니거든요. 후방 카메라가 연결되는 잭이 있어야 됩니다. 예. 근데 지금 요즘 기준으로 이, 삼 년 전은 다 되거든요, 거의 다. 그래가지고 그러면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를 장착할 때 내비게이션 가격만큼 빠집니다. 예. 이, 이 차량도 손님이 쓰던 게 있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그걸로 하시면 된다 해가지고 지금 장, 장착을 했습니다. 예. 그래가지고 내비게이션 설치비가, 어, 아무것도 없을 때 하는 것보다는 이십만 원 정도는 저렴하게 하셨습니다. 어차피 그, 그 지역 놔둬봐야 쓰지도 않고 그거 있는 상태에서 내비 박으면 거의 안 쓰지 않습니까? 예. 예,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해 드렸고요. 예.
그 다음에 어, 실내 소음, 트럭은 뭐 실내 소음이 아무래도 있겠지만은 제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시동을 끈 상태에서 제가 말을 안 하면 이제 실내 소음이 나오겠죠. 예, 삼십삼 점 오 데시벨이죠. 예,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. 삼십삼 점 오. 이 트럭은 사실 별 의미는 없거든요. 예, 그래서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. 얼마나 올라가는지. 앞에 삼십삼 점 오였습니다. 오십이 점 육, 한 이십 데시벨 정도 올라갔죠. 승용차는 한 오 데시벨 정도밖에 안 올라가거든요. 많이 올라가봐야 십 데시벨인데 오에서 십인데 승용차는 확실히 화물차는 이십 데시벨 정도 올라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.
빠르고 쓰기 편한 아틀란.
예, 화물차 본네트라고 하죠. 예, 화물차는 여기 있고 요렇게 제끼면 열립니다. 예. 예, 지금 좀 어두워져서 잘 안 보이지만, 예, 차량 제가 낮에 확인했을 때에도 예, 누유라든지 전혀 없었습니다. 예, 오일류하고도 다 점검을 했습니다. 예, 이 차량은 배터리 테스트를 해서 성능을 한번 봐야겠죠. 예, 제가 봤는데 뭐 배터리 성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이거는 구십 리터고 씨씨에이가 칠백이십 씨씨에이입니다. 근데 안 좋은데 왜 이걸 테스트를 하냐고 하면, 어, 차주분께서 배터리 상태를 정확하게 아셔야 되겠죠. 칠백이십 씨씨에이고 테스트 중입니다. 지금 배터리 교체라고 떴죠. 알이 칠이고, 알이 칠이고 배터리 교체 떴지만 그렇게, 어, 완전 당장 바꿔야 될 상태는 아닙니다. 근데 좋지는 않은 건 확실하거든요. 왜냐하면 또 씨씨에이도 칠백이십인데 사백이십밖에 안 오지 않습니까? 예. 근데 이걸 왜 고객님한테 제가 설명을 하냐고 하면, 뭐 차주 부-, 본인께서는 지금 배터리 상태가 상중하로 나눴을 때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계셔야 이제 뭐 배터리를 바꾸시든지 하는 계획을 잡으실 거 아닙니까? 예. 그리고 이 배터리는 안 좋지만 지금 당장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. 지금 씨씨에이가 조금 낮다고 하는 거는 추운 겨울에 어, 한파 때 시동이 안 걸릴 수 있는 확률이 있다 이건데, 지금 날씨로 봤을 때 한겨울은 지났으니까 시동이 안 걸리고 할 일은 없고, 지금도 제가 계속 시동을 걸었다 껐다 했지만 한 번도 시동이 안 걸린 적이 없고, 어, 시동은 잘 걸렸습니다. 그러니까 배터리 상태는 안 좋지만 굳이 지금 돈을 들여서 새 배터리로 바꿀 필요는 없다. 예. 지금 영상 초반에 밝혔다시피 이거는 뭐 구매 대행을 하기 위해서 박 부장이 어, 운전 열두 시간 주행 천 킬로미터 정도 했더라고요. 예. 아침 여덟 시에 출발해서 집에 돌아오니까 딱 밤 열두 시 정도 됐는데, 예. 그 시간은 주행거리하고 시간은 사실 의미 없었죠. 왜냐하면 대한민국 한 바퀴 돌고 나서 결국, 어, 제가 있는 창원에서, 예, 찾은 차량이니까. 예, 뭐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습니다. 예, 그, 그렇게 봐주시고, 어, 뭐 저는 일단은 그 운행 많이 하고 했지만 그래도 창원에서 고객님이 원하는 차량을 찾아서 일단은 기쁘게 구매 대행을 진행했습니다. 예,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중고차 박부장이었습니다.